아, 두 곡이 연달아 돼가지고 <laughs> 저 깜짝 놀랐습니다. 개인적으로 넋을 놓고 듣다가 보니까 제가 어머니 생각도 나고 엄청 많이 좀 뭉클한 어, 행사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어, 본 행사의 주인공이신 금지은 시인님을 무대로 모시고 오늘 오신 내빈 여러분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소개가 빠지신 분이 있더라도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일일이 찾아가서 인사드릴 거니까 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오늘 사회자님께 경고하는데 저를 울리지 마세요. 아, 먼저 우리 오늘 바쁜 일을 제쳐두고 이렇게 사회를, 사회를 봐주셔서 우리 최원호 시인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아, 그리고 너무 뜻밖의 많은 분들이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제가 연락도 안 드렸는데 어떻게 아시고 김정호 국회의원님 사모님께서 오셨습니다. 인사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예. 어, 박은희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수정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곡산의, 곡산 선생님, 미역 고모님이십니다. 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허한주 미협협회 회장님, 원로작가 회장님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김용훈 고모님, 김해, 김해문역 김용훈 고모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물새가 우는 법 어, 발간사를 써주시고 해설을 써주신 우리 해양대학교 교수님 구모룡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를 아끼고 사랑해 주시는 경남대 석좌 교수님 정일근 시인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평소 때 늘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김해예총 김성훈 회장님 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제 옆에서 따뜻하게 아버지처럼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그 박상윤 한매책방 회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출판기념회를 열기 위해서 물심양면 도와주신 김해 인연연구회, 김해인물연구회 김지관 회장님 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저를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우리 김해문화원 김우락 원장님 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해문화원 부원장님 양민주 전 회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황성민 대표님, 에스지아이 대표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옆에 이철용 선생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기 저하고 이 안면도 없는데 페이스, 페이스북 친구라는 의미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인사가 늦었습니다. 우리 문화예술가 박춘미 팀장님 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우리 신소라 주무관님도 같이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최근에 만나서 굉장히 응원을 받고 있는 우리 숭산스님, 그 김해대 교수님으로 계십니다. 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그 나중에 마지막 음악 해주실 김형진 교수님 안 계십니까? 네네. 그리고 우리 김하영 기타리스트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노무현 재단 김해, 김해지회 회장님 김수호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제가 어, 그 코로나십구로 봉사하고 계실 때 굉장히 응원을 많이 해주신, 저, 그리고 제게 그림도 그려주신 우리 강길수 화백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 소리 예술단 박시영 대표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해 아동문학회 김, 김영미 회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저를 오늘 응원을 해주러 오신 그 지금 장례 지도사로 계시고 그 다음에 평, 평소 때 연주를 많이 하고 계시는 아티스트 허우진 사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허남철 회장님은 항상 저하고 옆에 세트로 맨날 다닙니다. 그래서 <laughs> 인사가 늦었습니다. 허남철 회장님 오셨습니다. 우리 김용훈 고모님 인사하셨습니까? 예, 앞에 서 있으니까 보이지도 않아요. <laughs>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